최선덕님, 강증산 선생 라인도 현재는 강한 것 같은데 멘토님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. 참, 뭐 그분도 또 뭐 개벽 외치고 나왔고 이렇게 세상이 변할 거다. 또 해원한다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천지공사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여성들 여권도 신장될 거고 이렇게, 예. 그동안 억눌리고 좀 이렇게 한이 맺혔던 그런 사람들. 뭐 단, 단주, 단주가 요임금 아들인데 아들이 못 받고 그 선양이라고 더, 더, 그, 더 유능한 씨이오 찾아서 전해주는 걸 선양 그랬잖아요. 중국에서 이렇게. 그때 생긴 문화죠. 그래서 모택동이 자기 자식한테 안 물려주고 이렇게, 어, 다른 이한테 이렇게 물려준 게 나름 흉내 내본 거죠. 모택동이 잘해서가 아니라. <laughs> 등소평 주려고 안 했죠. 화국봉이라고 다른 분 줬는데 결국 그, 어, 등소평이 더 인물이 더, 더 나아서 차지한 거죠. 그러니까 장, 장, 장쩌민으로 이어졌고, 장쩌민이 호, 호금도, 예, 후진타오로 이어졌고, 후진타오가 다시 이제 지금 그, 예, 시진핑한테 했는데, 시진핑이 또 <laughs> 그때 이제 요가 순한테 하고 순이 우, 우임금한테 했는데 우가 이제 우가 자기 그다음부터는 자기 자식으로 이렇게 이었죠. 그러면서 이제 장자 이렇게, 예, 적자 상, 상속으로 가는 거죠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예, 우임금을 좀 이렇게, 이렇게 요순 우탕임금, 요순우탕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근데 아무래도 요순보다는 우임금을 더 낮게 보죠. 음. 요는 그렇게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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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인은 아니다 이렇게. <laughs> 예, 자기 자식, 자식부터 이렇게 자기 가족부터 챙기는 거 보면은. 음. 강, 강산 선생은 별 할 말이 없습니다. 그렇게 막 약간 무섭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, 예. 자도를 했더라도 좀 이렇게 우, 그 봉 선생님도 그 차도 우도 다 하셨지만은 느낌이 다르잖아요. 이렇게 무속으로 흐르거나 이러진 않으시는데 음. 너무 좀 산만하고 그래요. 이렇게. 예. 또 증산 선생님 모시는 곳 가면은 아, 너무 좀 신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, 들어가기 싫은, 이렇게 우도 공부자는 좀 가기 싫은, 어, 무속인 만나서 되게 서로가 머리 어지럽고 좀 가슴이 안 좋고 막 차크라들마다 안 좋고 하는 그런 기운이 느껴, 느껴져가지고 이렇게 증산 선생님이 가르칠 때 그 주문 수련을 하더라도 깨어서 사심, 그 사특한 마음, 사심 없애고 이렇게 공명정대한 마음으로 쓰겠다라는 그런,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주문을 해야 한다고 이렇게 시켜야 되는데, 깨었으면 얼마나 잘 시켰는지, 또 그런 마음들을 얼마나 배양해 줬는지 뭐 이런 걸, 그러니까 그분 가신 다음에 그분이나 좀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그분 가신 다음에 제자들이 다 뭔가 이렇게 뭔가 그 바라는 마음으로 자꾸 주문을 내면은, 그렇게 해서 신을 부르기 시작하면은 정말 그 안, 안 좋은 신들이 와요. 그러니까 그 공간이 그렇게 탁하죠. 되게 좀 잠깐, 잠깐도 못 있겠더라고요. 그, <clears throat> 그 근처만 가도 좀 뭔가 이렇게 가슴이 되게 안, 차크라가 안 좋아서, 예, 오래 있기 힘들더라고요.